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능력 검정시험 이 급 인명지명한자 일일 학습으로 우리 학생들이 못연에서 화할 온까지 노트에 한 번씩 쓴 학생들은 훈음 쓰기, 약자 쓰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급 뜻풀이 핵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칠십칠 쪽이죠. 어, 요즘은 예전과 달리 뜻풀이 문제도 상당히 강화가 돼 있죠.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뜻풀이를 예전에는 보통 다섯 문제 나오면 네 문제는 쉽게 이렇게 맞출 수 있지만 요즘은 가면 갈수록 우리 학생들이 뜻풀이를 어, 해서 그렇게 쉽게 점수를 획득하기가 어려워지는 게 현실이에요. 그 이유는, 어, 우리 학생들이 너무 얕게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공부를 좀 폭넓게 하셔야 되는데, 어, 기출문제 몇 회 풀고 이렇게 출전하다 보니까 실전에서는 건 못 맞추는, 요 연습 때는 뭐 건 네다섯 개 맞추는 학생들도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어떤 생각과는 실전 어떤 우리 시험 문제와는 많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요 뜻풀이 문제도 장음 못지않게 시간을 좀 두고 우리가 국어사전이라든가 그 다음에 인터넷을 활용해서 자꾸 모르는 어떤 글자 어휘가 나왔을 때는 반드시 찾아보는 그런 습관이 중요해요. 한번 교재를 보면서 뜻풀이 한번 해보죠. 쉴휴 겨를가에서 휴가의 뜻을 쓰시오. 그러면 겨를이라고 써야죠. 겨를. 우리가 휴가는 잠시 어떤 틈, 겨를을 그 사이에 갖다 놓은 거죠. 그래서 쉴휴 겨를 가죠. 그러니까 뜻풀이를 쓸 때는 우리 학생들이 아셔야 될 게 반드시 그 훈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두 글자에. 근데 우리 학생들이 꼭 안타까운 게 두 글자의 훈음의 뜻을 정확히 넣어줘야 되는데 한쪽에 훈음만 들어있고 한쪽에 어떤 뜻이 들어있지 않으면 절대 정답으로 인정할 수 없어요. 그 다음 부끄러울 참 뉘우칠 회에서 참회 그러면 부끄럽게 여김 이렇게 써야죠.
근데 꼭 이렇게 뭐 부끄럽게 여김 이렇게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끄럽게 여기다, 부끄럽게 생각하다 이렇게 조금 그 뒷말은 다르게 써도 정답이 됩니다. 근데 부끄럽다라는 말은 반드시 들어가야죠. 그 다음 보죠. 손바닥 장, 쥘, 악 해서 장악 그러면은 손바닥 장, 쥐라 그러니까 손 안에 뭘 잡아 쥔, 손 안에 잡아 쥔 이렇게 써야죠. 그 다음 바소 써이 소이 그러면 까닭 써야죠. 까닭 소이. 그 다음 티끌진 티끌에 하면 진에 그러면 뜻풀이 뭐 써야죠? 티끌 써야죠. 티끌. 그 다음 바칠 공 드릴 헌 해서 공헌 그러면 이바지 이렇게 써야죠. 이바지하다 할 때 우리가 국가에 이바지한다 할 때 이바지. 그 다음 간절할 간 청할 청 하면 간청 그러면 간곡히 청함 이렇게 정답을 쓰셔야죠. 뜻풀이 문제는 정답지에다 마커로 이렇게 쓰시지 마시고 그 문제지에다 한번 연습을 한 다음에 좀 가다듬어서 쓰셔야 돼요. 왜? 답지가 그렇게 넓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꼭 뜻풀이 문제는 그 어떤 어 우리가 문제지에다 한번 쓰고 옮겨 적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드러낼로 이슬로 하늘천 그러면 노천 그러면 한대 그러죠. 노천극장 뭐 이럴 때도 사용하죠. 그 다음 페이지 칠십팔 쪽. 우리 학생들이 교재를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어렵다 이런 말을 간혹 이렇게 쪽지로 이렇게 오는데, 우리가 어떤 것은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좀 준비를 갖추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 겨우 몇천 원 아끼다가 더 힘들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뭘 하기에 앞서서는 공부 자세가 중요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교재는 본인들이 와서 직접 해야죠. 왜? 저는 무슨 뭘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가르치는 사람이지 어떤 다른 사이트들 같이 뭐 한 권이라도 더 팔고 그런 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제가 택배를 보내러 어떤 우체국을 간다든가 그분들한테 전화하고 이러다 보면 우리 지금 여기 배우는 학생들한테 교육적인 질이 상당히 떨어져요. 제가 그래서 불가피하게 교재가 꼭 필요한 분은 직접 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지경강 흑토, 강토 그러면 뭐라고 써야죠? 나라의 경계 안에 있는 땅 이렇게 써야죠. 그러니까 뜻풀이가 우리 학생들이 한번 기출로 풀었던 문제는 쉬운 반면에 한 번도 대하지 않은 뜻풀이는 그리 쉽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루두루 넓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급부터는 우리 학생들이 공부 자세가 좀 패턴이 달라져야 돼요. 삼 급까지는 천팔백 자 기본자니까 그렇지만 이 급부터는 이제는 우리 학생들이 찾아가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주는, 주어서 받는 교육이 아니라 스스로 찾는 교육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한 학생들은 뜻풀이 문제도 그리 어렵지는 않아요. 뜻풀이를 집에서 한 번씩 쭉 어, 읽어보시고 본인의 생각과 틀린 뜻풀이는 반드시 오답 노트에 한 번씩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